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뮤지컬 차미에서 어, 오진혁 역할을 맡았던 문성일입니다. 오늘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재미가 없으셨나봐요. 어, 뮤지컬 차미가 오늘 공연을 마지막으로 사월 십사일부터 시작된 총 구십구 회 대장정을 오늘로써 마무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정말 감사합니다. 어, 어, 정말 되게 많이 아쉬운데요. 어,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이렇게 짧게나마 그냥 인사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희 오늘 막공을 하셨던 배우들 중에 이제 아진 씨부터, 미호 역할의 아진 씨부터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죠.
<laughs> 어, 네, 안녕하세요. 이제 미호 역할을 맡았던 이라고 인사드리게 된 이아진입니다. 어, 후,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어, 무슨 말을 해야 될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는데요. 어, 매회 그랬지만 오늘 특히 더 위로를 제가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어려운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마스크 쓰시고 공연 보시는 게 굉장히 힘든데 저도 해봐서 알게 됐어요. 정말 힘든 일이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귀한 시간 내주셔서 항상 차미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함, 감사드립니다. 감사, 많이 많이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여러분들 많이 기다리셨죠? 근데 저도 많이 기다렸는데 소식이 없었어요. 그 객석에는 안 계실 것 같고 제가 백에 계시는 거 보고 왔거든요. 컴퍼니 분 계셨거든요. 그 있잖아요. 겉은 네모나고 속은 동그란 거요. 저도 너무 갖고 싶었는데 아시죠? 그 이제 차미 듣고 싶을 때마다 들을 수 있는 그거 말 안 해도 아시죠? 오리지널 아시죠? 그거, 그거 저도 참 갖고 싶었는데요. 만약에 차미가 돌아온다면 돌아오게 된다면 저도 같이 돌아왔으면 좋겠는데요. 그때는 그 겉은 네모나고 속은 동그란 친구도 같이 왔으면. 듣고 계시나요? 원하실걸요? 원하시죠? 네. 그렇답니다. <laughs> 어, 어쨌든 미호의 이야기 그리고 고대 진혁 차미의 이야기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오랜 기간 동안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있는 그대로의 여러분을 진심으로 사랑해요. 여러분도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시고 주변 사람들을 그렇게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고대 역할을 맡았던 황순종입니다. 어, 우선 제일 먼저 이렇게 보이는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도 소중한 발걸음을 해주시고 이렇게 매일 채워주셔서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정말 물론 몇 작품 안 하긴 했는데 정말 사랑하는 작품이 되어버렸어요. 어, 김고대의 이야기뿐만 아니라 미호, 차미 그리고 오진혁의 이야기 대사 속에서 저 배우로서 그리고 사람으로서 굉장히 많은 위로를 또 받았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좋은 작품으로 만나게 된 우리 배우 형 누나들 그리고 아진이 그리고 연출님, 음악감독님 이렇게 스태프분들 모든 분들한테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진짜로 사람으로서 또 정말 많이 성장할 수 있게 만들어준 극이고 배우로서도 정말 많이 성장하게 도와준 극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진심으로 정말 사랑했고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제가 정말 어, 사랑하고 의지를 많이 했던 또 성원이 형이 빨리 돌아왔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정말 소중하게 생각하고 이번 주 형 회차를 할 때 진짜 지환 형이랑 오늘도 카톡했는데 형 생각하면서 우리가 더 행복하게 해내보자고 오늘 아침에 카톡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진심으로 네, 형한테도 너무 고맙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이상으로 김고도 역할의 황순종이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우현 씨.
네. <laughs> 어, <clears throat> 네, 차미 역할의 정우연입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어, 정말 사랑으로 만들어낸 작품이고요. 어, 모든 배우가 너무나 <clears throat> 아끼고 사랑했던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저희를 도와주셨던 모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 저희를 사랑해주셨던 분들 <laughs> 너무 감사드리고 혹시 속눈썹이 떨어졌나요?
아니요, 아니요, 예쁩니다.
<laughs> 네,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어, 오늘 못 온 배우들도 그리고 어, 성원 오빠도 <clears throat> 다 너무너무 행복하게 만들었던 작품이니까요. 너무 어, 너, 아, 너무 행복한 작품이었어요. 정말 어, 여러분들도 그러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혹시 그러지 않으셨더라도 꼭 행복하세요. <laughs> 끝까지 꼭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어려운 발걸음 자주 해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네. 음. 네, 저도 어, 이렇게 뭐 아니 아니요. 너무 좀 앞서 친구들이 말했던 것처럼 정말 오래간만에 이렇게 신작을 하게 됐었고 또 이런 좋은 선배 후배 이렇게 만나게 돼서 좋은 동료들과 정말 가족보다 더 가족 같은 분위기 속에서 정말 행복하게 작품 자체도 너무 행복했는데 이 연습 분위기 자체가 정말 너무너무 행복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이 작품에서 주는 메시지를 떠나서 저 자신을 좀 더 돌이켜보고 저 자신을 먼저 사랑하게 되는 그런 시간을 갖게 해줬던 게 이 차미의 모든 배우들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들이 없었다면 저도 이 작품을 잘 해내지 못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어려운 시기에 저희의 이런 작품을 귀한 시간 내주셔서 찾아와 주셔서 정말 소중한 발걸음에 대해서 정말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어, 아, 앞으로 아직 저희 힘든 시기가 어, 잘 해결이 되지 않았지만 앞으로도 꾸준히 저희가 함께 잘 이겨내길 기원하고 또 여러분들도 그 안에서 행복함을 잘 찾아서 저희 건강하게 삶을 잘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이렇게 마지막 공연을 한 저희 네 명의 배우 소감을 들어봤는데요. 어, 특별한 자리인 만큼 연습부터 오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함께 달려왔던 전체 배우들을 한번 이 자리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나요? 네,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예. 어, 자리 좀 잘 서주세요.
아.
네, 일단 그 인사 한마디씩 들어보기 앞서서 아, 뭐 아까 순종 씨랑 뭐 다른 친구들이 얘기했는데 고대 역할의 최성원 배우와 지환 배우는 개인 사정으로 아쉽게 이 자리에 참석하지 못했습니다. 어, 이 부분을 양해 부탁드린다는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 이제 뭐 막공을 다들 하셨는데 또 제일 먼저 한 막공 하셨던 서경수 배우도 이 자리를 빛내주셨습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두 달 전쯤에
네, 이왕 마이크 든 김에 소감 먼저 해주세요.
아, 네. 진짜 짧게 하겠습니다. 두 달 전쯤에 제가 그 오진혁을 먼저 하차를 하게 되는데요. 너무나 아쉽고 너무나 그러니까 너무 아쉬웠는데 그래도 그 순간까지 정말 행복하게 공연했고 앞서 친구들이 말했듯이 정말 너무나도 좋은 사람들과 함께 작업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또 저희 차미 끝까지 사랑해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영석 씨.
What's up, 추모? 네, 저도 <clears throat> 삼 년 만에 본 공연으로 하게 돼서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고요. 너무 좋은 동료들과 스태프분들, 관객분들 포함 좋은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무현 씨. 저희 또 이렇게 중간에 들어와서 되게 힘들었을 텐데 또 저희와 함께 잘 어울려줘서 너무 고맙다는 인사를 먼저 드리고, 자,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이무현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참이 이렇게 많이 모인 게 네이버 생중계 이후로 <laughs> 처음인데 너무 반갑고 이따 맛있게 식사하면서 더 얘기 많이 나눌 것 같고요. 다시 한번 이렇게 충무 아트홀 찾아와 주신 차미 관객 여러분 다시 한번 <laughs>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 또 저희의 또 차미 역할을 인사를 들어볼 텐데 봄솔 씨.
네. 안녕, 작은 친구들아. 작품에서 <laughs> 지겨우시겠지만 그대들은 나의 작은 친구들이니까요. 정말 어제 많이 얘기해서 길게 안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아, 우리 모두 코로나가 어, 없어질 때까지 함께 건강 챙기시고 앞으로 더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차미역의 이가은입니다. 아, 네, 삼 개월 정도 되는 기간 동안 어려운 시기인데도 불구하고 저희 공연 많이 찾아와 주시고, 찾아와 주시고, 그리고 위로도 많이 받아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저도 <laughs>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호 씨.
네, 여태까지 미호로 함께해서 정말 정말 행복했고 여태까지 차미 사랑해주신 모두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많이 꽉꽉 채워주셔서 감사하고 저희 배우들 한 명 한 명 어, 또 앞으로 활발하게 또 활동하고 또 더 좋은 모습, 좋은 연기, 좋은 노래 많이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많이 지금처럼 저희 한 명 한 명 많이 많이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참 많이 됐습니다. 네, 이렇게 어, 모든 배우의 인사들을 들었는데요. 이제 정말 이렇게 저희가 아쉽게도 작별 인사를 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여러모로 정말 쉽지 않은 시기였는데 관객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가 끝까지 힘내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고요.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이렇게 숨어있는 저희 모든 배우 빼고 이제 스태프 그리고 제작사분들, 그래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다 같이 인사하고 마치도록 할까요? 하나 둘 셋 하면은 감사합니다고 인사를 할게요. 자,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자, 자기 자리로 가세요. 자, 각자 위치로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